안녕하세요. 겜세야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항상 선착순으로 이벤트 진행하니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하늘 갔다 올게. 심심하니까 회상해봐 이거. 미쳤다 씨발. 야, 이거 나 초등학교 오 학년 때야 이거. 야, 돌았다. 미쳐버려, 돌아버려. 야, 그 똥 모니터에다가 어? 기사가 십오 되면은 불검을 딸 때 거기 이제 군터를 만나러 갈 때 셀로버 만나면은 리스해야 돼. 온걸 뜨면 좆대. 그게 발라카스고 안타라스였어. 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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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트 씨발 막 어? 다 점미면서 씨발 어? 존나해. 가스트 로드 잡으면은 서먼 나오면 이백만원. 그리고 우리가 은기사 마을에서 여러분들 버그베어 법사한테 레벨 올리려고 매일 브레이크 들고, 응? 씨발 존나 때려. 근데 내가 선창하면서 옆에서 어? 훔쳐먹다가 일옵션에 죽어버려. 돌아버려. 응? 미쳤지. 야, 이거 슬라임 레이싱. 캬, 미쳤다. 옛날 그 생각납니까 여러분들? 헤이 쿠폰 글말에서 글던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숲나무에서 캔슬을 걸어버려. 그럼 또 다시 가야 돼. 그 다 한통속이야, 한통속. 가이드북 십오 일 계정 쿠폰 나 그거 아직도 집에 있음 이러는데, 저는요 여러분들 본집에 처음 나온 거부터 끝까지 나온 거 있잖아요. 그 당근마켓 샀어요. 이 에볼피도 개 족같은 게 뭐냐면 에볼피로 날려가지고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가족이다 하면서 사람을 죽여서 비싼 건 안 떨고 일일도 이 사각방패 이런 걸 떨궈요. 그러면은 이제 뛰어가면은 또 다같이 열다섯 명이 그 새끼를 또 에보로 날려 죽여버려. 내가 먹을 거라고 개새끼. 응? 에너지 볼트 씨발. 어? 야, 이때는 진짜 극초반 리니지엠이에요. 아, 리니지예요. 이게 불편하다 해가지고 채팅창이 밑으로 내려왔거든. 그러다가 피통이 저게 아니라 피통이 수종으로 바뀌었었어. 수종으로. 어. 옛날에 여러분들 제일 무서웠던 게 뭔지 알아? 던전 입구 말, 말던이나 뭐 글던이나 이런 데는 괜찮아. 벽에 숨어서 이렇게 날려가지고 죽잖아. 그거는 너무 많이 당해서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그 이후에 생긴 게 사던. 사던 이 층 삼 층은 여러분들 복도가 있었어요. 복도에서 일 층에서 어, 없구나 했는데 긴장감을 풀었는데 이 층 삼 층 그 복도에 딱 거기서 이렇게 딱 날려버려. 그래 옛날에는 여러분들 굴피도 심했지. 싸우다가 굴한테 커스 걸리면 아이스랜스 던지고. 야, 내가 옛날에 그 기억이 나요. 나의 진짜 레전드 먹자는 뭐였냐면 저는 삼 일 계정이 박대세 일부터 백 몇까지 있었어. 근데 그걸로 내가 떼돈을 번 게 있어. 일단 그걸로 먹자를 했는데 먹었던 게 웰던 공성전이 생겼을 때 팔육판 먹은 거. 그리고 또 사기를 쳤던 게 팔 레일을 올렸다가 어 잠깐만요 하다가 영 레일을 올려가지고 팔아먹었던 거. 어 그게 있었고, 너냐 스발라마는. 그리고 여러분들 옛날에는 그게 있었어요. 나는 또 장사꾼이었거든요. 초등학교 때부터 장사꾼, 나 거상이었어. 그때 진짜로 제가 후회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 미확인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때는 미확인이 진짜 중요했어. 미확인의 지식 목걸이. 왜냐, 확인 발랐다가 축이 나을 수도 있고. 미확인이 더 비싼 시절이 있었어. 그 알게 모르게 왜 거기에 집착했는지는 모르겠어. 나보다 여섯 살 차이 친형 새끼. 나한테 기사 요정이나 주사위 돌려서 콘 십팔 나오면 오천 원 주겠대. 준 다음에 왜 안 줬냐? 왜 안 줬냐 그때? 왜 안 줬냐? 왜 천 원 줬냐? 피씨방 가서 한 시간만 하고 오라고? 어? 너는 아직 어려서 오천 원 너무 세다면서 왜 안 줬냐 이 개새끼야? 응? 내놔라. 근데 그게 제일 족같은 게 뭔지 알아? 돌리다가 잠들어 피곤해. 빠르게 돌려야 되잖아. 나중에 피곤해서 탁 탁 탁 탁 탁 탁 콘 십팔 나오는데 탁 아, 아. 리니지가 좀 욕먹기 시작했던 게 그걸 안 잡은 거. 패왕. 패왕 매크로를 안 잡아가지고 엔씨 측에서 월 정액 그거 받아 처먹으려고 안 잡느냐. 뭐 되게 그게 많았었죠. 야, 이거 버그베어 장사. 법사가 허수아비에다가 에보를 날리면은 버그베어들이 치니까 그거를 메일로 먹는 거예요. 메일을 쓰는 이유는 다 알다시피 명중 때문에. 그리고 저 때는 버그베어 한 마리에 아데나로 한 사백 원인가 그랬어요. 스파토이는 더 쌌고 삼십육 렙이 스파토인가 그렇고 삼십 렙이 삼십이 렙이 해골인가 그랬나요? 버그베어가 사십 렙이고 사십이 버그인가 아무튼 그랬잖아. 그 반지 뭐였더라? 반지를 끼면 또 바뀌었어. 또 나중에 업데이트 돼가지고. 야, 옛날에 진짜 제일 노가다 많이 했던 게 딱 그거야. 용 잡아가지고 용심 먹으려고 요정들 이제 한 대 땡기고 또 뒤로 빠지고, 한 대 땡기고 뒤로 빠지고, 한 대 땡기고 뒤로 빠지고, 한 대 땡기고 뒤로 빠지고. 근데 나는 그걸 안 했지. 오만은요 옛날에 일 층부터 백 층까지 있을 때 휴식층이 있었어요. 거기에 보면 버그베어나 뭐, 뭐든 소환 있으면은, 그리고 도베르만 늑대 있고 거기에 물약이나 대형도끼 막 이런 게 존나 많았어. 나는 그거 다 털어먹었어. 나는. 그게 개꿀맛이야. 그리고 옛날에 그거 기억나십니까? 용계 강도 들고 먹자 하는 사람들. 그리고 강도도 옛날에는 오래 차고 있으면은 오래 찾다가 빼고 맡겼어. 왜냐? 강도도 비싸거든, 먹자들은. 그러면은 헤이 적용이 돼. 그걸로 존나 뛰어더라. 그때는 축 아덴 나오고 삼거리에서 띠가보, 축 띠가보 나오고, 그때는 축 다 축이었어. 그때는 오피 먹으려고 존나 지랄했지. 오피 먹으려고. 이야, 이때는 여러분들 파볼 날리면은 오졌지. 근데 좀 지나서 이제 미티어 나왔으면 다 죽어버렸지. 크, 이때 미쳤다 진짜. 이때 리니지. 나는 형들 초등학생 때 제일 부러웠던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일선발이 기사들. 말갱이 존나 빨면서 말갱이 떨어지면은 그때는 당시에는 여러분들 휴대전화로 여러분들 뒤에 이선한테 배달을 시켰거든. 야, 말갱이 떨어졌어. 야, 말갱이 엔트 열매 주고 막, 어? 저 때가 맞아. 나우누리 천리안 시절 맞아. 우와, 그 나사게 씨발. 나는 그거는 있어. 비비기용 전용 마우스 그거는 있어. 그게 알바가 개꿀이야. 알바도 하면서 그리고 경험치도 먹고. 그리고 그때는 여러분들 이게 있었어. 또 조금 지났을 때는 뭐 득템을 하잖아. 짜장면 뿌리거나 뭐 컵라면 뿌리거나 뭐 아무튼 그런 게 많았었어. 공짜로 얻어먹고. 피씨방에도 진짜 잘 나가는 사람이 있었거든. 그 사람 옆에만 붙어있으면 돼. 자, 이제 화장실 갔다가 형들 뽑기 가자. 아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이벤트 항상 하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아프리카에서 매일 밤 저녁 일곱 시에 생방송하고 있으니 아프리카 세야 방송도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거기에서 생방송 중에 데리러시라든지 각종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생방송 찾아주시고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리니지M 사랑합니다.